네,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습니까? 예, 예, 양산남입니다. 예. 지금 아홉 가지 전체 메뉴입니다. 여기가. 예. 일단 이렇게 어, 플레인, 어, 크림치즈, 이탈리안, 멕시칸 타코, 매콤, 바베큐, 갈릭, 달콤, 어, 아이슬란드, 어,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가, 어, 아이슬란드가 무슨 맛이지? 어, 담백한 맛. 여자들이 좋아한다. 내가 봤을 때는 담백한 맛은 남자들이 좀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여자들은 좀 매운 거, 어, 매운 거 좋아하는 여자들은 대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플레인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플레인. 음, 맛있어요. 예. 지금 갖고 온 지가 세 시간 넘었어요. 왜냐면 이게 배, 그러니까 단체로 많이 먹잖아요. 내가 일부러 좀 세 시간 정도 갭을 뒀어요. 세 시간 이상. 굉장히 맛있네요. 예. 음. 우선 먹어보고 다 먹을 수 있는가 그거는 확인해보자. 이게 반은 반식은 충분히 먹을 수 있겠다. 내 위장으로서. 이제 치즈 크림, 이것도 여자들이 좋아한다. 나 오빠 치즈 치즈 해서 넣는다 이가. 아, 지는 돈 안 쓰면서 막 자꾸 치즈 사달라 해서 막 크림치즈. 음. 음, 맛있다. 와. 여기 견과류 같은 거 올라가 있는데. 음, 맛있다. 음. 이제 이탈리안. 어. 이건 이탈리안. 약간 뭐 향신료 같은 느낌이 나는데 나는 전 세계 향신료를 다 좋아하거든. 음, 맛있다. 어. 샹차이 뭐 고수 이런 거 다 좋아하거든. 아, 이게 좀 그런 좀 향신료 느낌 나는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나는 딱 맞다 이거. 어. 음. 음. 나는 현재 이탈리안이 제일 맛있다. 하여튼 여기는 주차장도 완비돼 있고, 예, 부산에는 덕천점도 있고 김해 상계점 뭐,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장유 율하점도 있고 뭐 그런 뭐 전국적으로. 하여튼간 여기 탄생한 거는 원래는 푸드트럭으로 유명했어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발전이 돼가지고 이렇게 프랜차이즈 매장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거는 보통이 아니죠. 맛이 증명되어 있죠. 이런 데는. 이제 네 번째 맛, 멕시칸 타코.
음. 와, 어떻게 이리 맛을 다 틀리게 만들 수가 있지? 어. 와, 맵싹하게. 음. 전부 다 맛있네. 어떻게 전부 다 맛있을 수가 있지? 뭐 한 개, 아, 이거는 먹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있어야 되는데. 현재 나는 좀 특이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현재는 이탈리안이 제일 맛있다. 음. 가격은 보통 삼천 원에서 플레인은 이천 원이거든, 기본적인 거. 제일 비싼 게 이제 보자. 사천 원이 제일 비싸네. 크림치즈 이탈리안. 예, 그게 제일 비싸네. 소세지는 기본적으로 다 똑같아. 보통 이, 이런 소세지 계통이 좀 짭잖아. 근데 제 음식으로 만들어서 안 짜. 어. 예, 뭐 여러분들 다 먹으라 하겠지만 뭐 여기 지금 부파 방송이 아니잖아. 어. 요즘에 예, 또 많이 먹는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음. 와, 딱 느끼하려고 하니까 피클이 있는 매콤이 딱 만나네. 어. 내가 똑똑하게 세팅했단 말이야. 어. 아. 음. 음. 이제 다음 거는 이거는 매콤은 말 그대로 그냥 매콤이다. 매콤매콤하다. 이제 바베큐. 바베큐는 위에 이제 파가 올라가 있고, 아까 매콤에는 좀 약간 매운 소스에 어, 피클 올라가 있고. 어. 음. 이건 뭐 바베큐 소스가 올라가 있네. 어. 파 있고 좀 한국의 맛. 음. 음. 아, 맛있다. 오, 이번에는 갈릭. 음. 갈릭이 영어로 마늘 맞네. 음, 마늘 맛이 난다. 마, 아빠 밥 먹는데 똥 싸나 또. 마, 생각 좀 하고 똥 싸자 임마.
난간났다가 뭐야지. 솔직히 내가 좀 건강검진 받고 하고 속이 좀 안 좋아서 다 먹는 건 무리고 반씩, 반씩은 다 먹겠다. 음. 이제 달콤한 맛. 음. 초딩들이 좋아하겠다. 음. 달콤한 맛하고 이제 플레인하고 느낌이 비슷하다. 근데 여기는 좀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갔고 좀, 좀 다른 게 많이 들어갔고. 음. 음. 이것도 맛있네. 음. 음. 이제 마지막 맛. 아이슬란드. 어, 어 약간 기울어져 가지고. 어, 달콤하네. 음. 요것도 순한 맛이다. 순한 맛. 아이슬란드. 어. 개인적으로 내 입맛에 제일 맛있는 거는 특이한 이탈리안이 제일 맛있다. 두 번째는 멕시칸 타코, 그 다음에 갈릭. 그 세 가지 내한테는 일, 이, 삼 등이다. 어. 우선 절반씩은 먹었습니다. 예. 아, 맛있다. 웅상점, 예, 사장님, 예, 점장, 아, 점장님, 사장님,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아, 오늘 또 이렇게 깔끔한 리뷰를 하기 위해서 형님 적장에 목을 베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 가다듬고 옷을 입었죠. 예, 얼굴에, 예, 화장도 했습니다. 예, 화장도. 예, 립스틱도, 립스틱도 바르고, 예, 화장도 했습니다. 예, 혹시나 뭐 이렇게 방송을 보고 계시는, 어, 음식용품 관계자 여러분, 예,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